여러분, 그것이 바로 국민혁명당입니다. 자, 여러분, 지금 야당의 어린 꼬마 이준석이가 자기가 당대표가 되면 누구를 데리고 온다고 했는지 아십니까? 바로 김종인이를 데리고 온다고 했습니다. 여러분, 이 어린 꼬마에게 대한민국의 운명을 맡겨야 되겠습니까? 여러분, 절대 안 됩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북한의 김일성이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. 김일성이가 북한에서 33살 때 북한 주민들이 젊은 청년이 나온다고 북한 주민들이 열렬하게 환영을 해서 오늘날 북한이 저 지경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, 북한의 주민들의 책임이 큽니다. 김일성을 뽑은 사람이 바로 북한 국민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지금 그 나라 북한의 현상이 지금 대한민국의 이준석이와 같이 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되겠습니까? 여러분, 우리의 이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을 우리는 지키려고 이렇게 온 것이 아닙니까? 자, 그런데 지금 문재인이가 이 패거리 세력들이, 이 세력들이 지금 이준석이를 택하는 것 같습니다. 이준석이는 정의당, 과거의 통진당 세력들, 그리고 지금의 아까 우리 누구죠? 강연재 변호사가 얘기했던 김어준, 이런 젊은 패거리들이 저 어린 이준석이를 올려놓고 자유 대한민국을 바로 저 북한에 동조하는 세력과 힘을 모아서 이 나라를 그렇게 끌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절대 안 됩니다. 우리는 반드시 저들을 물리쳐야 됩니다. 자, 이준석이를 지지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? 지금 김남국, 장경태, 박성민, 이동학, 민주당의 젊은 청년들이 굉장히 이준석이를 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젊은 놈들이 과거에 6.25 전쟁 이후에 대한민국이 폐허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저 일본의 일제 36년에 그 배상을 요구하라고 그러면서 북한의 김일성이가 6.25 전쟁을 일으켜서 대한민국을 초토화시켰는데 여기에 대한 보상은 한 번도 얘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런 놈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어린 것들이 배지를 달고 이 나라에 철없이 굴고 있는데 과연 이들이 대한민국을 위하는 겁니까? 아닙니까? 여러분?
절대 아닙니다. 이 민주당 젊은 정치인들이 굉장히 이준석이하고 친하게 잘 지낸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새로운 정치는 반드시 체제를 변혁시키기 위한 국민혁명당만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. 이 어린 이준석이가 이들과 앞으로 만약에 이준석이가 된다면 저들과 동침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준석이가 우리 국민들이 가슴앓이 할 것이 아니라 이제 왜 국민혁명당이 탄생했는지 부산 시민들은 똑똑히 알아야 됩니다. 여러분, 부산 시민 여러분, 여러분들은 배알도 없습니까? 저 문재인 일당들이 대한민국을 그냥 정치, 경제, 문화, 교육 할 것 없이 모조리 쪽쪽 다 망가뜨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정신이 있다면 저 문재인과 반드시 맞서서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국민혁명당을 지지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이것이 아니고는 희망이 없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랫동안 싸워온 거 여러분 아시죠? 우리는 진실을 위해서, 대한민국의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투쟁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자유우파의 총사령관 누굽니까, 여러분? 전광훈 목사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, 전광훈 목사님이 어디 이뻐서 우리가 지지하나요? 그거 아니죠. 저 양반은 자기의 모든 인생을 걸고 여러분들의 자녀와 여러분들의 자유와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나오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지지하시는 겁니다. 여러분 동의하시죠? 그래서 우리는 이 자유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사람이 최소한 100명은 됩니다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 한 분이 100명은 다 됩니다. 여러분, 이분들에게 오늘의 들은 이 모든 얘기를 충분히 설득시켜서 국민혁명당에 한 분이 100명은 가입시켜 주시도록 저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. 부산 시민 여러분, 우리는 이 역동적인 부산을 사랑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자유대한민국에 저 문재인 같은 저 패거리, 공산주의를 추종하는 저 공산주의자 문재인, 청와대는 여러분 도둑놈, 사기꾼, 소굴이라고 해도 되겠습니까, 여러분?
저기는 희망이 없는 곳입니다. 절대 희망이 없고 여러분들의 자유와 권리와 모든 것을 빼앗아갈 수밖에 없는 저 집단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국민혁명당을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우리 주옥순 대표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